안녕하세요. 게임 정말 많이 하는데 못하는 사람 겜맛못입니다. 요즘 오렌지 혼령사 플러스 결의 빌드가 정말 핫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의미로 핫한데 뭐 hotfix가 된다 안 된다, 혼령사만 너무 세서 직업 밸런스가 다 망가졌다, 할 맛이 안 난다, 확장팩이 확장팩이 아니라 버그 확장팩이다, 버그가 확장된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그 와중에도 저는 그저 게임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이렇게 썩 유쾌하지만은 않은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저쨌든 저는 디아포를 할 거고, 또한 여러분도 디아를 포를 여러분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다 같이 즐기실 수 있도록 이번 시즌에도 제가 이제 갓성비 빌드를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계속 찾고 있었는데 오픈하고 일주일 정도 됐는데 어떤 빌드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야 하나 하고 계속 봤어요. 고민하다가 오렌지 빌드를 제가 따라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이제 최생, 최대 생명력 affix가 아니고 옵션이 좀 따라주지 않고 나락을 많이 못 올라갔는데 뭐 백 단 정도를 웃돌고 막 그러다 보니까 제가 게임을 잘 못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는 빌드를 소개해드리는 걸 제가 좋아하잖아요. 초보자도 할 수 있고 난이도가 뭐 쉬우면서도 가성비 요걸 제가 좀 추구하고 있다 보니까 어 나 이거 이렇게 맞췄는데도 좀 뭔가 안 돼, 뭔가 불만스러운, 만족스럽지 못하고 지금 재료도 너무 없다 보니까 창고에 최생 affix 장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명품화를 못 해가지고 저격을 못 해가지고 못 쓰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조심스러웠습니다. 아, 이거를 내가 올려드려도 될까? 그리고 그러던 와중에 추가적으로 결의 세트가 나왔죠. 그래서 결의 세트를 제가 또 저격을 해가지고 이중첩을 맞췄어요. 그리고 나서 빌드를 돌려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백십오 단 정도가 한계고 어, 백십오 단도 굉장히 힘들게 깼어요. 어, 별로 만족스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고민하는 중에 오늘 생방송 중에 어떤 시청자분께서 어, 버그가 하나 더 있다. 버그에 버그가 하나가 더 있다. 버그 받고 버그 더, 오렌지 받고 결의 더 하고 충이 하나 더, 자원 감소, 자원 감소의 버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원 감소를 올리면 케펠레케가 자원 감소를 최대 자원이 늘어난 것처럼 잘못 받아들여가지고 이게 뻥튀기가 되는 빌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결의중첩이 삼저격 안 해도 되고 세팅도 어렵지 않고 해봤자 그냥 별반 하나 있으면 돼요. 별반 하나 넣고 머리에 충이 끼면 되는 거라서 어, 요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따라하기 쉽지 않을까 해서 제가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승킬이랑 정복자는 또 아다리가 맞았는데 제가 운이 좋았던 게 담연님 거를 따라서 찍어놨었던 상태거든요. 그래서 스킬이랑 정복자는 담연님 거 보고 찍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있죠. 결의 빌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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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근데 백, 나락 백사십삼 단 클리어 하셨는데 요거는 아무래도 템이 어, 템이 좋고 그 다음에 결의도 삼중첩으로 하셨어요. 그렇게 하면 백사십삼 단을 클리어할 수 있는데 저희 직장인들은 그렇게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어, 어려우니까 제가 여기다가 요, 요렇게는 못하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시청자분께서 말씀해주신 자원 감소에 대한 그거를 추가적으로 해서 그냥 결의 중첩, 이중첩 하고 대충 그냥 맞춰가지고 담연님 영상 그대로 따라한 거에서 뭐만 바꾸면 되냐면은 머리를 충이를 낍니다. 끼는데 웬만하면 요거 고유 옵션 높은 걸로 써주시고, 저는 오십인데 육십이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 별반지 끼고 신발을 N축을 낍니다. 왜 N축을 끼냐면 별반을 끼기 전에는 자원 생성량을 잠금질을 했거든요. 이 자원 생성량이 빠지니까 자원이 풀로 안 차요. 어, 그래서 N축에 있는 자원 생성량으로 그거를 커버하면서 모든 원소 저항도 올려주고 이속도 늘어나고 모든 능력치도 증가하고 이맹 기술을 시전하면은 기동력이나 궁극기가 아닌 기술이 나가서 기술을 쓰게 되면은 그러면은 여기 영재의 박자 있죠. 같은 핵심 또는 위력 기술을 세 번째 사용할 때마다 모든 기술의 활성화된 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됩니다. 요것도 발동이 더 잘 될 거예요. 아마 뇌피셜이지만. 네, 그렇게 해서 마쳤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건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 모든 건 다 담연님 거 영상을 보고 여기 들어가시면은 여기 제가 링크 남겨놓을 거예요. 담연님 거 더보기에다 스킬 트리랑 정복자 그대로 따라 하시고 머리랑 별반, 신발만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유니크는 여기 가시면은 여기 뽑기 있죠. 여기 뽑기에서 이렇게 뽑으면 유니크가 나와요. 지금 안 나오는데 유니크가 나옵니다. 유니크가 시즌 축복에 골동품 항아리를 네 개를 다 찍으시면은 골동품 상위엔의 구매 시 두 번째 아이템이 나올 확률을 높입니다. 이걸 찍으시면은 두 개씩 나오거든요. 그러면 유니크가 막 나와요. 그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나락 돌면은 요거 은하 주잖아요. 어, 문양 up 하시면서 이렇게 나오면 쟁겨놓다가 쓰시면 되고, 심지어 저는 저기서 별반도 먹었어요. 어, 뽑기에서 지금 뭐 패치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우버 나와요. 저는 별반을 먹었어요. 그거를 쓰시죠. 거기서 만약에 별반까지 나오면은 금상첨화겠죠. 그래서 한밤중 태양, 캐페 그대로 다 쓰고, 불안, 전이, 차단, 그 다음에 보호막 생성량의 최대 결의 중첩, 나락 백이십 단계 도는 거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별반지가 더 좋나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어, 별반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전설반지로 했는데 자원 감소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많이. 자원 감소를 좀 많이 챙겨야 이 뻥튀기가 되다 보니까 별반지가 최대 자원 감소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별반지를 쓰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N축으로 자원 생성량과 저항, 이동속도도 있고 모든 능력치도 있으니까 N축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꽤 마음에 들어요. 담금질이나 명품화 난이도도 굉장히 낮고 뭐 이렇게 저격해야 되는 것도 딱히 없고 하면 좋고, 어, 여기서 이제 채생 어픽 끼고 추방 목걸이도 채생 어픽 끼고 여기 바지도 채생 어픽 끼고 장갑도 채생 어픽 끼고 뭐 머리에 피해 감소 어픽 끼고 저격하고 막 그러면은 훨씬 세지겠죠? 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왜 그 이게 왜 끌리냐면 패치가 된 다음에도 쓸만할 것 같아요. 예, 결의로 막 방패막기 최대치 퍼센트 백 퍼센트로 다시 조정되고 결의 담금질 개수도 조정되고 막 그런다고 해도 쓸만할 것 같다는 느낌이어가지고 모르죠. 겜맛못이니까 <laughs> 돼봐야 아는데 뭐 지금 현 시점에서는 결의 삼중첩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그렇지 않으세요? 감당이 안 돼가지고 채생 민첩 풀어픽 갑바랑 바지가 창고에 있는데도 쓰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삼중첩이 뭡니까? 이중첩도 겨우 이거 두 개 했는데 이거 부대기인 거 지금 부대기 옵션을 지금 방어도도 못 챙기고 지금 팔백이잖아요. 비었잖아요. 투어픽스 갑바에다가 방어도 마부 해놨거든요. 이거 언제 해가지고 언제 리뷰하냐. 리뷰하기 전에 이거 패치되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오늘 시청자분께서 알려주셔가지고 어, 자원 감소 버그 있다. 버그 세트죠? 버그 세트입니다. 버그 삼 세트. 거의 뭐 롯데리아 햄버거, 감자튀김, 콜라 세트처럼 버그 삼 세트, 세트 메뉴. 오렌지, 결의, 자원 감소. 오렌지 자체도 오렌지가 제압딜인데 뭔 버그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요. 오렌지 자체도 버그예요. 혼령사 자체가 버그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끈끈, 끈끈이 그 끈끈한 그 뭐냐 그거 있잖아요. 그것도 버그고 전설 로드 그것도 버그고요. 버그예요, 다 버그. 그래서 오렌지도 버그 빌드예요. 어차, 어차피. 그래서 버그의 활용점점을 찍은 빌드가 아닌가. 자원 감소까지 추가해서 더 이상 추가될 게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또 나오면 대박이지. 버그 사 세트 나오는 거지. 버그 패밀리 세트 나오는 거지. 어디까지 나오나 한번 보자고. hotfix를 어떻게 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번 주말에 hotfix 된다고 한 것 같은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난 재밌으면 그만이니까. 템 복사 이런 거나 좀 잘 잡아주면 좋겠네요. 안 입고 와가지고 남은 쉽게 템 구하고 이런 걸 떠나서 내가 파는 템이 값이 안 나오잖아. 내가 어렵게 파밍을 했는데 파는데 똥값이잖아 이거. 짜증이 나지. 담금질이나 명품화가 부족해요? 제가 이거 알려드리는 거 해보세요. 별반에다가 충이 N축 껴보세요.
아, 템을 다 오러픽으로 했어요? 그러면 뭐 노가다 하셔야죠. 뭐. 노가다 해서 재료 파밍 하셔야지 뭐. 시간 문제네 뭐. 오러픽을 어떻게 하셨대? 하셨나요? 상어픽이 지금 현재 골드로, 골드가로 얼마나 하죠? 상어픽 어떻게, 어떻게 맞추셨어요? 현질하신, 현질 안 하고 어떻게 할 수가 있나 지금? 직장인, 직장인 기준으로? 저는 근데 현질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뭐 거의 시간이 남아 도니까 플레이 게임 하는 거고. 네, 열심히 샀어요. <laughs> 네. 직장인들은, 예, 이래서 돈 버니까, 어, 그걸로. 근데, 근데 이제 그건 있죠. 현질을 게임사에서 불법으로 취급을 하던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담연님이 현질했었던 거를 사과를 했잖아요. 시청자들한테. 왜 했는지 몰랐거든? 그 왜, 왜? 할 수도 있지. 내가 이러니까 어떤 시청자분이, 아, 현질은 어머니 그거라고. 그건 이제 다면, 솔직히 개개인이 그런 거 어떻게 다 지키고 삽니까? 다 실시하면서 다 사고 팔고 하는데, 어? 이제 대중적으로 이제 유튜버니까 사과했지 뭐. 그러니까 샀는데 이제 안 산 척해서 사과한 거 아니야?
시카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백이십 층 클리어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뭐 댓글도 남겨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도 해주시고, 어, 저도 정확하게 막 다 이해하고 한 건 아니니까 얻어 걸린 거니까요. 어, 뭐 정확하게 이런 메커, 그건 그게 아니라 이런 메커니즘이다 알려주시는 글도, 어, 달게 받겠고, 뭐 좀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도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에서는, 그리고 제가 몰라도 시청자분들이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질문, 구독자가 질문한 거에 구독자분들이 답변을 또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나온 빌드 중에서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 네, 저격도 이 저격만 해도 되고 옵션도 막 대충 맞춰도 되고, 다만 유니크 옵션을 맥옵으로 구해야 되는 게 좀 거시기 하긴 한데, 별반이야 뭐 고정이고, 뭐 N축도 사실 자원 생성량 겸, 겸 원소 저항 겸 모능청 겸 이거 겸 끼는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N축은 자원 생성량만 신경 쓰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요게 좀 중요하겠죠. 요게, 예, 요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추방목 육십 퍼센트, 한밤주택 오십 퍼센트 이렇게 맞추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기 지금 심지어 이 점 육 퍼센트예요. 삼 퍼센트가 아니에요. 이거 삼 퍼센트 끼면 더 세지겠죠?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나 뭐 지적해 주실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늘도 하루 고생하셨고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녁 맞자 하시고요. 형님들 겜바.